안녕하세요 여러분, 쏠라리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집 구하기 전 준비해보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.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를 영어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왕이면 집 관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거나 시끄럽지 않고 조용하게 여가 생활을 즐기는 타입이라서 이웃에게 피해를 안 줄 수 있다고 말하는 등 집 계약이라는 목적에 맞추어 작성을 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두 번째는 직업과 관련된 자료들을 준비하는 것인데요. 집주인이 봤을 때 매달 렌트비를 낼 수 있을 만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관련된 자료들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말은 무직인 사람들보다 회사를 현재 다니고 있거나 사업자인 사람들이 집을 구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건데요. 현재 뚜렷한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들의 경우 실제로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지 확인시켜줄 레퍼런스를 회사로부터 요구해 받아놓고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로는 전 주인으로부터 레퍼런스를 받아놓는 건데요. 이사를 가기 전 전 집주인으로부터 이전 집에서 실제로 거주했던 거주 기간과 렌트 기간에 세입자에게 문제가 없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을 미리 요청해서 받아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때 모든 레퍼런스는 보내니의 연락처가 꼭 있어야 하며 이사를 하고 싶은 집의 집 주인이나 부동산 담당자가 직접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러기에 레퍼런스는 집 주인에게 보내기 전에 미리 꼼꼼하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주거래 은행에서 통장 잔액이 얼마 있는지 확인한 후 이를 스크린해야 합니다. 빨라도 하루, 늦어도 이틀이 걸릴 만큼 시간 소요가 꽤 있다 보니 미리 준비해 놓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릴 서류는 여권 번호를 가린 여권 복사본과 피피에스 번호인데요. 이 두 가지는 입주자의 국적 확인과 혹시 모를 문제에 대비하기 위해 새 집 주인이 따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들은 어디까지나 제 경험에 비롯된 것들이며 집 하나를 렌트한다는 가정하에 알려드리는 정보입니다. 만일 방 하나만 렌트하시는 분들의 경우 준비하셔야 할 서류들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방을 쉐어하길 원하시거나 단기방을 찾고 계시는 분들의 경우 viewing 날짜에 맞춰서 viewing을 끝내신 후에 담당자에게 원하는 자료가 무엇인지 꼭 확인해 보신 후 당일에 지원하시길 추천드립니다.
집 구할 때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서류들을 제가 알려드렸으니 이제는 아일랜드에서 실질적으로 집을 어떻게 구하는지 그 과정을 제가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부동산 어플인 다프트 점 아이이를 다운로드하세요. 해당 어플에서 살고자 하는 지역과 집 형태 등을 설정한 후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봅니다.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했다면 상세 정보란에서 담당자의 메일 혹은 연락처를 확인 후 viewing을 원한다고 전합니다. Viewing 날짜는 주로 이틀 안으로 신속하게 정해지므로 시간을 잘 계산해서 비워두시는 게 좋습니다. Viewing 날짜가 정해지면 집을 천천히 꼼꼼하게 둘러봅니다. 물이 잘 나오는지, 집 컨디션은 괜찮은지 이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Viewing이 끝난 후 궁금한 사항은 현장에서 담당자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. 만일 원하는 집을 못 찾으셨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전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많은 viewing 끝에 딱 원하는 집을 발견했다면 담당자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도록 해야 합니다. 집을 칭찬하거나 적극적으로 집을 계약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집 계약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물어봅니다. 구십구 퍼센트는 주로 메일로 지원하라고 하는데요. 이때 제가 말한 서류들을 같이 첨부해서 지원서를 보내면 됩니다. 아일랜드에서 집 구하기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운 일인데요. 모두들 원하시는 집을 찾아서 꼭 집 계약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